종말이 오면 나타나는 거대한 크기의 괴수.
There is nothing left on this earth.
진짜냐고? 당연히 아니지. 근데 충격적이게도 여기서 중요한 건 영상의 진위 여부가 아니라는 거다. 혹시 이 단어 들어봤어? 메갈로포비아. 말 그대로 거대공포증. 본래 인간은 자신의 상상력을 초월하는 거대함이 눈앞에 펼쳐졌을 때 엄청난 공포를 느낀다고 한다. 지금부터 일 미터급부터 칠천 킬로미터급까지 딱 여덟 가지 존재들을 보여줄 거다. 물론 진짜도 섞여 있을 거지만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오늘 중요하지 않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영상을 보며 각각 존재들을 집중해서 느껴보고 이 중 어떤 존재에서 이상한 감정이 들었는지 반드시 기록해야 한다는 거다. 영상마다 숫자를 왼쪽 위에 하나씩 적어줄 테니 필요하면 댓글창에 번호 적으면서 봐. 숫자를 외우려고 하면 집중이 깨질 수 있으니까. 자, 바로 간다. 한 유튜버가 차를 타고 이동 중 이상한 생명체와 마주친다. 거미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거대한 크기와 어딘가 뒤틀린 생김새. 한눈에 봐도 일반적이지 않은 모습과 크기에 유튜버는 본능적으로 런을 박는다. 그러나 이 생명체는 이미 목표물을 정한 듯 집요하게 쫓아오기 시작. 간신히 멀어지나 싶었는데 미친 듯한 속도를 내더니 결국 경찰이 출동했지만 이미 늦었다. 당연히 가짜겠지라고 생각한 이 영상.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영상을 자세히 보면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다. 다만 오늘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흐름이 깨지지 않게 나중에 이야기하도록 하고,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면 숫자만 빠르게 기록. 다시 집중하자. 십이 미터가 넘는 거대한 키, 머리에 달린 두 개의 사이렌으로 괴상한 소리를 내는 이 녀석의 이름은 사이렌 헤드. 이 녀석이 내는 소리를 가까이서 들은 사람은 뇌 혈관이 터져 그 자리에서 즉사한다고 한다. 에스씨피 재단에조차 정식 등록되지 않은 그야말로 미지의 초거대 생명체. 목격한 이들에 따르면 소리를 듣기도 전에 그 거대한 크기에 먼저 압도당한다고. 실존하는 가장 큰 생명체, 대왕고래.
몸 길이 삼십 미터, 몸무게 이백 톤. 사이렌 헤드 따위 한 입에 삼켜버릴 압도적인 크기이다. 존재 자체가 이질적으로 느껴지는 이 녀석의 심장 무게는 백팔십 킬로그램, 성기 길이는 무려 삼 미터. 이 정도면 뚫고 나온다. 근데 진짜 반전은 사실 이 정도는 귀여운 수준이라는 거. 평화로운 항구 도시의 밤. 멀리서 뭔가 흐릿한 구름이 움직이는 것 같더니 한 생명체가 모습을 드러낸다. 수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선명하게 보일 정도로 압도적 크기. 갑자기 뾰족한 가시 부분이 초록색으로 변하더니 장관이다. 실제 고질라의 최대 크기는 백 미터 이상, 건물을 밟을 정도의 크기. 고질라 앞에서 인간은 그저 개미에 불과할 뿐. 그런데 심지어 이 녀석보다 정확히 칠십일만 배 큰 진정한 거대 공포증 끝판왕이 있다. 그 정체는 목성. 목성 공포증의 동의어로 거대 공포증이 쓰일 정도로 그 존재 자체만으로 경이로운 이질감을 주는 존재. 목성이 만드는 기괴한 소리에 보고 있으면 정신이 이상해질 듯 기괴한 문양. 그리고 지구의 천삼백이십일 배에 달하는 압도적인 크기는 인간에게 끝없는 무력감을 느끼게 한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마지막 테스트. 잠시 그대로 느껴보길.
자, 다시 현실로 돌아오고 기록한 개수를 세어보자. 거대공포증 테스트를 해본 결과 영에서 세 개 사이라면 온전히 안정된 상태, 세 개에서 여섯 개 사이라면 약간 예민한 상태이긴 하지만 정상 범위. 그런데 만약 여섯 개 이상이라면 심리가 매우 불안정한 상태라고 볼 수 있다. 다행히 공포증은 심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치료가 가능하다. 심리치료사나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공포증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필요하면 적극 활용하길 바란다. 만약 주변에 혹시 친구나 가족 등 걱정되는 사람이 있다면 영상을 공유해서 상태 체크를 도와주길 바란다. 동심파괴.